안녕하십니까. MBC 경남 좋은아침 출발합니다. 저는 백근곤입니다. 네, 이번 한 주 윤동현 아나운서가 휴가를 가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경남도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모두 팔백 건이 넘는 문제가 지적됐습니다. 특히나 교육위원회에서는 경남교육청 학생 스마트 단말기 보급 사업의 총체적인 관리 부실 실태를 지적했는데요. 결국 교육위원회는 스마트 단말기 관리를 위한 교육청의 자체 감사를 요청했고요. 자체 감사 이후에도 의문이 풀리지 않으면 감사원의 감사 청구를 의뢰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일 시작된 행정사무감사, 오는 이십오일 본회의에서 상임위원회별 감사 결과 보고를 끝으로 이제 마무리되는데요. 이번에 지적된 사항들이 앞으로 도정과 교육행정에 잘 반영되는지 도의회는 물론이고 지역 언론, 도민들의 철저한 감시가 필요해 보입니다. 네, 월요일 좋은 아침에서 준비한 소식입니다. 창원시 청년들이 청년 인구 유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사 대 요구안을 창원시에 제출했습니다. 잠시 후 직접 들어보고요. 훈이의 레이더에서는 지난 육 일 지방선거 관련해서 경남에서 아홉 명이 선거법 또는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조사를 받았거나 받고 있는데 관련 소식 신상훈 전 도의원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덟 시 삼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먼저 경남의 교통 상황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영지 리포터.
네, 오늘 아침은 유난히 안개가 짙습니다. 여전히 함안을 비롯한 내륙 지역의 시야가 흐린 만큼 주의 운전이 필요하겠는데요. 남해고속도로 순천 방향으로 북창원 나들목에서 일 킬로미터 막히고 있고요. 이후 진교 나들목 부근 일, 이 차로에 걸쳐 타이어 조각이 떨어져 있어서 잘 피해 가셔야겠습니다. 그리고 남해 제일 지선 함안 방향으로 산인 요금소 못간 지점 갓길에서 승용차 화재 사고 처리 계속되는데요. 소통은 잘 되고 있지만 주의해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내 쪽은 창원터널 양방향 모두 진입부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일오 대로 따라 소개광장 지나온 차량들 동마산 나들목 삼거리에서 좌회전 신호 두 번까지 받고요. 석전 지하차도에서 서마산 나들목 구간 더디게 지나고 있습니다. 끝으로 진주 동진로는 한전 사거리에서 공단광장 쪽으로 지정체가 되고 있고 또 순환로는 내동초등학교에서 내동교차로 쪽으로 더디게 지나고 있습니다.
취업은 쉽다. 보건의료 특성화대학 마산대학교 협찬 교통정보였습니다.
예, 이영지 리포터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MBC 경남라디오 유튜브 공식 채널 엠박스 열어두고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서 의견 남겨주시고요. 엠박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잠시만 광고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진주에서 상상이나 해보셨나요? 테마공원에서 힐링하고 복합 문화를 즐기며 박물관에서 배우는 일상. 이곳은 예정된 백년 문화공원으로 센트럴파크 라이프를 선사하는 백년 문화공원 극동 스타클래스입니다. 십일월 오픈 예정 공오오 칠오구 사사이이 극동건설.
백오만 제곱미터 공원과 단지 앞 초등학교로, 약 사천 세대 신주거타운으로, 중도금 무이자, 전매 무제한, 합리적인 분양가로, 길 하나로 만나는 프리미엄의 차이, 창원 센트럴파크 에일린의 뜰 견본주택 개관 중.
생활은 더 높게, 가치는 더 크게, 부담은 더 낮게, 일육육일 삼공공육 아이에스동서.
잘 만든 우리나라 녹차 마셔봤나? 우리 하동에 차 만드는 곳이 백 곳이 넘습니다. 천년 동안 차를 이어온 하동, 하동 세계차 엑스포에서 차 한잔 하입시다.
이공이삼 하동 세계차 엑스포.
전국 유일 승강기 전문가 양성 특성화고가 어딘지 알아?
승강기 산업의 핵심 인력을 키우는 거창 승강기 고등학교잖아.
거창 승강기 고등학교, 한국승강기대학, 거창 승강기 밸리가 함께하잖아.
거창 승강기 고등학교가 핫한 이유가 있었구나. 최신 기숙사까지 있으니 <laughs> 걱정 끝!
비대면 생활 방식이 확산되면서 많은 청년들이 사회관계에 어려움을 경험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는 끝났지만 아직 세상과 거리를 느끼는 청년들. 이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다시 힘을 낼 수 있도록 손을 내밀어 주세요.
잘 지내지? 그냥 못 본 지 오래돼서.
마음을 여는 열쇠는 우리의 작은 관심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오늘 경남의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달 경남의 무역수지가 방위산업 수출에 힘입어 석 달 만에 흑자로 전환됐습니다. 경상남도에 따르면 지난달 경남의 수출은 삼십억 이천육백만 달러, 수입은 이십칠억 이천이백만 달러를 기록해서 삼억 사백만 달러 흑자를 기록했는데요. 이는 삼억 달러 규모에 이르는 폴란드 무기 수출 영향으로 분석됐습니다. 수입에서는 겨울철 에너지의 수급 안정을 위한 천연가스와 석탄 수입 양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사십삼 점 칠 퍼센트 증가했지만 이 개월 연속 삼십억 달러를 넘던 상승세는 꺾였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주관하는 농산물 산지유통센터 건립지원 공모사업에 함양군 지곡농협과 합천군 합천유통 두 곳이 선정됐습니다. 경상남도는 이번 선정으로 국비 십칠억 오천만 원을 지원받아 주산지 농산물 집하와 선별, 저장, 출하 등의 기능을 갖춘 유통시설을 내년부터 이 년 동안 운영할 예정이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경남 열네 개 시군엔 농산물 산지 유통센터 예순 곳이 건립돼서 주산지별 품목 특성에 맞는 유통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네, 창원에 사는 청년들이 청년 인구 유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사 대 요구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사 대 요구안, 과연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을지 궁금한데요. 창원 주민대회 조직위원회 김서진 청년팀장 연결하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창원 주민대회 아마도 처음 듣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먼저 소개 좀 해주십시오.
네, 창원 주민대회는 처음엔 우리 세금 우리가 쓰자라는 구호로 시작했고, 올해는 월급 빼고 다 올랐다, 민생 살리기 주민 요구안 실현하자는 구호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선거 때만 자기들을 뽑아주면 뭔가를 해주겠다는 기성정치에 맞서 주민들에게 필요한 요구안들이 뭔지 직접 듣고 그 요구안들을 주민들과 함께 주민의 힘으로 실현하기 위해 활동을 하는, 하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 선거 때만 뭐 해주겠다, 뭐 해주겠다 하지만 정작 필요할 때는 없는 경우가 참 많아서 예, 이 참 주민들 입장에서는 속상할 때가 많은데 지난주 기자회견을 보니까 우리는 창원에 살고 싶다 이런 현수막을 들고 계시더라고요. 청년들이 이런 현수막을 들고 직접 나선 계기가 있을까요?
어, 최근 오 년 동안 창원을 떠난 청년들이 삼만 이천백구십이 명이라고 합니다.
예.
지금도 많은 청, 많은 청년들이 일자리 부족, 문화 인프라 부족 등 다양한 문제로 창원을 떠나고 있는데요. 매번 창원의 청년들이 줄어 심각한 문제라고 이야기하면서 왜 청년들이 창원을 떠나는지, 떠나지 않게 하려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고민하지 않는 지자체가 답답해 청년 요구안을 모으고 기자회견을 진행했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정작 청년들이 필요한 정책은 안 하고 어찌 보면 이 탁상 행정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그래서 청년들이 답답해서 청년들이 원하는 정책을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 청년 사 대 요구안을 보니까 첫 번째가 청년 생활비 지원, 청년과 교통약자에게 매달 교통비 십만 원 지원을 내걸으셨던데, 이게 첫 번째 공약이니까 가장 대표적인 요구라고 볼 수 있는데 어떤 의미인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지금 물가도 엄청 많이 오르고 공공요금, 식비, 주거비 안 오르는 게 없는데 청년들은 취업도 힘들고 취업이 되어도 비정규직이다 보니 경제 위기에 어려움이 큽니다.
예.
실제로 식비, 교통비, 통신비 같은 생활비 지원이 가장 높게 나왔고 이 중에서 준공영제를 도입하는 창원시가 실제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한 게 교통비 지원입니다. 학생, 취준생 기준으로 최저임금으로 한 달 십만 원에 달하는 교통비는 아주 큰 부담인데요.
음.
예를 들어 화성시에서는 준공영제를 하면서 청소년부터 만 이십사 세까지 교통비가 무료입니다.
아, 그래요?
화성시처럼 창원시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문제라고 봐서 요구안으로 넣었습니다.
아, 저는 매달 교통비 십만 원을 지급한다, 이게 현실 가능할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화성시는 이미 하고 있다는 거네요.
어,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런 정책들을 잘 귀담아 주셨으면 좋겠고, 자, 두 번째, 창원 소재 삼백 인 이상 기업의 청년 정규직 신규 채용 실태 전수조사를 요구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창원 청년들의 일자리가 정규직이 아니라 비정규직이나 하청 노동자 비율이 높다, 이런 점을 지적하고 있는 걸까요?
어, 어, 네, 그렇습니다. 이제 창원이 제조업 중심 도시이고 팔룡이나 성산 쪽처럼 공단을 많은 지역을 보면 하청 공장이 많고 정규직을 뽑는 비율보다 비정규직을 뽑는 비율이 더 많습니다.
예.
이제 창원의 어떤 기업에서는 삼십 년 동안 청년 정규직 채용이 영 건이었다고 하는데 과연 이 기업만 그럴까라는 고민이 들어 전수조사를 하라는 요구안을 넣었습니다.
아,
전수조사를 한 이후에는 청년 정규직 채용을 몇 퍼센트 이상으로 하라는 그, 에, 하고 그런 걸 하는 기업에게 혜택을 주는 정책을 만들어서 강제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니, 삼십 년 동안 정규직 청년 신규 채용을 한 건도 하지 않은 그런 회사가 있다고요?
네, 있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실태조사한 이후에 좀 정책이 수반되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자, 세 번째를 보니까 비제조업 취업 대상자를 위한 취업 박람회를 개최해달라라는 내용인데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창원에서 열리는 방위산업 취업 박람회나 여성 박람회처럼 다양한 박람회가 있지만 거의 제조업 중심입니다.
아하.
네, 이제 제 친구들 같은 경우에 인문사회나 예체능 관련 학과를 나온 친구들은 창원에 자신의 전공을 살려 취업을 하고 싶어도 일자리가 없어 서울로 떠나거나 창원에 남더라도 자신이 원하는 곳과는 거리가 먼 직종에 취업을 합니다.
음.
창원 청년들이 더 다양한 일자리를 찾고 지원할 수 있게 비제조업 박람회를 요구안으로 넣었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청년들이다 보니까 일자리에 대해서 한 가지를 더 요구를 하셨는데 마지막으로 창원시 사회복지 분야와 전문직 공공 일자리 확대를 주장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청년 일자리를 위해서 공공 분야가 앞장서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어, 네, 그렇습니다. 공공일자리 대부분이 기간이 짧다 보니 스펙을 쌓기에도 애매하고 잡다한 업무만 하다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사회복지 분야와 전문직 공공일자리를 확대하면 청년들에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마 이제 말씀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혹은 아, 이게 좀 빠졌네 아쉬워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 사 대 요구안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진 건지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백 명의 청년들에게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설문조사를 받았습니다.
예.
창원 청년들에게 경제 위기로 가장 큰 고민거리는 물가 상승으로 인한 실질임금 감소, 주거 문제, 고용 불안이 비율이 가장 높았고 가장 필요한 지원책으로는 생활비 지원, 일자리 창출, 주거비 지원이 나왔습니다. 이를 토대로 마흔일곱 명의 청년들과 계속 청년회의를 진행해 요구안 토론과 요구안 투표를 진행했었습니다.
음, 뭐 사 대 요구안 이외에도 청년들의 생각을 알 수 있는 설문조사도 진행을 했다고 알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이런 설문조사나 이런 요구안들을 창원시에 어떤 방법을 전달을 하고 현실화할 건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끝으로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십일월 십구일에 창원 주민대회를 통해 요구안 확정 투표를 했고 저희 청년 요구안이 사 위로 뽑혔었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기자회견에서 창원시에 요구안을 전달하고 앞으로 계속 창원시와 접촉하며 요구안 실현을 위한 행동들을 진행할, 어, 진행하려고 합니다. 창원이 청년들이 살기 좋은 도시가 됐으면 좋겠고 이후 활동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예, 청년들이 살기 좋은 우리 경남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창원 주민대회 조직위원회 김서진 청년팀장과 함께했습니다. 네, 경남의 정치 이슈를 짚어보는 훈이의 레이더 시간입니다. 항상 경남 곳곳을 레이더로 탐지하는 신상훈 전 경남도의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신상훈입니다.
예, 앞서 그 청년 정책에 대해서 얘기를 들으셨는데 청년 정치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감하시는 분들이 부분이 많았을 것 같아요.
아, 예. 네. 네. 그렇죠. 이, 이 제일 처음에 앞서서 말씀해 주셨던 내용, 그 창원에 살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제가 어제 결혼식을 다녀왔는데요.
예.
고등학교 친구가 결혼을 했어요. 근데 이 친구가 경남에서 결혼을 해주는 게 그냥 왠지 고마운 마음이 들 정도로, 그러니까 요즘 그런 말 많이 하거든요.
아, 예.
친구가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이런 말을 많이 해요.
아.
다 수도권으로 떠나기 때문인데 저도 경남에서, 어, 저는 김해에 살지만 어쨌든 제가 사는 지역에서 계속 살고 싶다는 생각은 같은, 어, 공감을 합니다.
예. 예. 그리고 앞서 이제 정치인들이 선거 때만 청년 청년을 외치고 지역을 외치지만 막상 필요할 때 보면 없다, 이런 취지의 내용을 말씀해 주셨는데 지난 육 일 지방선거 때도 이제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아, 예. 네. 예. 네. 아, 그랬죠.
예. 근데 이제 육 일 지방선거 끝난 지도 오 개월이 넘었는데 요즘 보면은 뭐 누가 압수수색을 당했다, 뭐 누가 뭐 구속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뉴스들이 많은데 경남에서 지금 꽤 많은 것 같아요.
아, 너무 많습니다.
예.
우리 경남 같은 경우에는 십팔 개 시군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네, 창원시와 제가 살고 있는 김해시를 비롯해서 십팔 개 시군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중에서 절반에 해당되는 아홉 명의 단체장이 무려 현재 조사를 받고 있거나 계속해서 검찰에 기소되거나 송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아니, 열여덟 개 시군인데 아홉 명이에요?
아홉, 절반에 해당되는. 네.
절반이나요?
네네.
아, 참, 이게 한두 명 할 때는 몰랐는데 절반이다라고 하니까 굉장히 많구나라고 체감을 하게 되는데.
그렇죠. 이게 제가 단체장만 했을 때 그렇고요.
예.
지방의원까지 다 열어서 포괄하면 백여 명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야, 굉장히 많은데 이게 사실 유무죄 절차가, 유무죄 여부가 밝혀지기까지는 굉장히 많은 절차가 남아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보통은 한 이, 삼 년 정도 걸리죠. 네.
아, 예. 그럼 이, 삼 년 동안이나 이 혐의에 대해서 여러 수사가 좀 진행이 될 거고 아무래도 이 도 관련해서 좀 일을 하기에는 좀 어렵지 않은 환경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네. 그게 제일 중요하죠. 왜냐하면 수사를 받게 되면 그만큼 경찰이나 검찰로 가서 조사를 받을 시간이 뺏기기 때문에 행정 공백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은 이분들이 어떤 혐의를 받고 있는지 궁금한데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네. 네, 가장 먼저 검찰에 기소된 분입니다. 기소는요, 검찰에서 법원에 어, 유무죄를 판단해달라고 요구를 한 사항인데요. 어, 현재로서는 구인모 고창군수가 유일합니다. 재선 군수인데 지난 육 일 지방선거 당시에는 초선 고창군수로 재직 중에 있었습니다. 예비후보 등록 전까지는 현 군수로서 공무원에 해당하거든요. 아시다시피 공무원은 정치 중립은 물론 선거운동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에스엔에스에 지지도를 발표하는 혐의로 현재 재판을 어, 받게 되어 있고요.
또 다른 분은요?
네, 또 다른 내부는 검찰로 송치됐습니다. 송치는 기소랑 다르게 경찰에서 검찰로 서류를 넘겨준 것을 말합니다.
예.
어, 가장 먼저 김부영 창녕군수는 상대 후보를 매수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 문제는 다른 아홉 분이 같이 혐의를 받고 있고 이 중에서 네 명은 이미 구속이 됐다는 게 가장 큰 문제고요.
아하.
오태완 의령군수는 잘 아시다시피 지난 초선 군수를 재직 당시 있을 때 강제추행 혐의를 받았었잖아요. 근데 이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취지의 선거운동 당시에 유세를 하게 되면서 허위사실 유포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승하 산청군수는 측근 세 명이 지역구민에게 금품을 제공했다는 혐의로 현재 검찰에 송치가 되어 있고요. 하승철 하동군수는 자신의 자서전, 책 있잖아요. 이 자서전을 책값 명목으로 건설업자에게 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현재 검찰에 넘겨진 상태입니다.
예. 보니까 그 창원시장 관련해서는 소식이 없는데 그 홍남표 창원시장 관련해서는 최근 검찰에서 수사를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앞서 제가 아홉 명이라고 했는데 방금은 다섯 분만 짚어드렸어요.
예. 아하.
이분들은 검찰에 송치 혹은 기소가 된 거고요. 나머지 네 분은 아직 그 경찰에서 어, 기소 여부를 아직 판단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수사를 계속해서 진행 중인데 앞서 우리 백공근 아나운서께서 선거 때만 정치, 청년 청년 하다가 정작 당선되면 청년 없다라고 표현해 줬는데요.
음.
홍남표 창원시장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유사 사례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잘 아시다시피 홍남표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다른 타 후보의 매수 혐의를 현재 받고 있잖아요. 그리고 박종우 거제시장 측 거제시장 같은 경우에는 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비서실장이 상대 후보 이름이었던 병, 병강용 당시 거제시장의 이름을 딴 병강용 닷컴을 운영하면서 비방하거나 허위사실을 유포한 혐의를 현재 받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혐의 없음 판단을 박종우 시장이 받았지만 기부행위 제한 등 다른 또 선거법 협의로 현재 검찰의 수사 단계에 있는 것으로 전해졌고요. 진병영 함양군수랑 장충남 남해군수는 선거법 위반 혐의로 현재 경찰에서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행정의 책임자인 단체장들의 그것도 다수가 경찰과 검찰에서 수사를 받고 있다. 그만큼 행정의 공백이 우려된다고 볼 수밖에 없는데, 근데 최근에 이렇게 보니까 시보다 군 단위 단체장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그게 이제 꼭 이 이유다라고 정확하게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요.
네.
제가 이 정치 영역에서 십 년 이상 있으면서 공통된 특징을 한 가지 발견할 수 있는데요. 시 단위는 인구가 넓잖아요.
예.
최소 시 단위는 십만이 넘어가는 단위입니다. 밀양시도 십만이 넘거든요. 그 제가 살고 있는 그 김해시 같은 경우에는 오십만의 대도시다 보니까 김해시장 선거를 할 때 후보자가 모든 선거 그 구민들을 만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보통 공중전으로 선거를 하죠. 뭐 언론을 통해서거나 기사를 통해서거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활동을 하게 되는데 의령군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이만 육천 명에 해당하거든요.
음흠. 예.
선거 기간 동안 군수가 거의 대부분의 지역 구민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아하.
그리고 후보자들끼리도 거의 선후배 사이예요. 지역에서 오랫동안 뭐 심지어는 오십 년 이상을 같이 활동을 해왔던 분들이기 때문에 서로의 약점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겁니다.
음흠.
그리고 지역 구민을 거의 대부분 만날 수 있으니까 금품 수수에 대한 가능성도 그만큼 더 높아진 거죠. 예를 들어서 김해 시민 한 명당 만 원씩을 낸다고 하면 불가능한 숫자지만 의령군민 한 명당 만 원씩 금품을 한다 하더라도 충분히 다 돌릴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이 되거든요.
예. 예를 들자면, 예.
예를 들자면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군 단위가 훨씬 더 선거의 과정에서 치열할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금품이 오가거나 상대 후보를 매수하거나 상대를 고소고발하는 이런 경우가 상대적으로 더 많은 가능성이 열려있는 게 사실입니다.
예. 근데 문제는 단체장들이 아니라, 단체장들뿐만이 아니라 뭐 지방의원, 심지어는 이제 국회의원들까지도 연루가 되어 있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참 씁쓸한 건데요. 이게 이제 선거를 치르다 보면 측근들이 이런저런 실수를 하면서 상, 당선이 됐던 당선자가 같이 그 직위를 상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현재 박종훈 교육감이 측근 세 명이 선거 과정에서 허위사실이 포함된 문자 메시지를 보낸 혐의를 받고 있고요. 사천 남해 하동의 하영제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것은 지방선거가 아니고 대통령 선거 때입니다.
음.
이때 당시에 어, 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고, 거제 서일준 국회의원도 변광용 당시 거제시장이 어, 허위사실, 허위, 변광용 시장에 대한 허위사실 유포 혐의를 받으면서 검찰에 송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대부분 삼 심까지 어, 가서 유무죄를 따지기 때문에 이 년에서 삼 년 정도의 시간이 평균적으로 걸리지만요. 자칫 잘못하면 내년 사월에 있을 보궐선거에 우리 경남은 꽤 많은 단위에서 국회의원, 단체장, 심지어 지방의원까지 다 포함해서 어, 보궐선거에서 선거를 다시 치러야 될 수도 있는 그런 위기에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음. 예. 그 앞서 이제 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제 근데 예를 들어서 하다 보니까 확 와닿기는 하는데 이게 참 또 자칫 또 오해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예, 예를 들어서 저희가 한번 말씀을 드려봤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네. 맞습니다.
자, 참 뭐 씁쓸한 소식이기도 합니다. 이 선거를 통해서 이 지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셔야 되는 상황인데 여건이 지금 그렇지가 않은 상황인데 이번 주 한 줄 평은 뭐를 꼽아볼까요?
네. 네. 어, 우리 국회의원님들 선거 사범과 관련돼서 공소시효 좀 늘려주세요로 한 줄 평을 하겠습니다.
어, 공소시효를 늘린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게 지금 저희 현재 법에서는 육 개월로 정치자금법이나 선거법 위반을 공소시효로 두고 있는데요.
예.
현재 지난 육 일 지방선거와 관련된 선거 사범이 삼천사백여 건의 전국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이 중에 이제 이 공소시효 만료가 이제 십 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아직 천사백여 건이 어떻게 결정을 해야 될지도 결정되지 않았어요.
아. 예.
그러니까 하루에 백 건 이상을 지금 기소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졸속 행정이 다뤄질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데요. 그러면 인근에 있는 다른 수도, 아, 그 선진국들은 공소시효가 몇 년인지를 한번 살펴보면요.
음. 어떻습니까?
미국하고 독일하고 일본은 없습니다.
아, 공소시효가 선거 관련해서는 없어요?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십 년 지나서도 공소시효가 있으니까 그 이십 년 전에 죄도 물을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래요?
예, 근데 왜 우리는 육 개월이냐? 법을 국회의원이 만들잖아요.
예.
앞서 우리가 국회의원 두 분도 검, 우리 경남에서 현재 선거법 위반 혐의로 검찰의 수사를 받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법을 국회의원께서 만들다 보니까 어, 선거법과 관련된 공소시효를 늘리고 있지 않는 것으로 저는 판단이 되고요. 어, 적어도 우리나라의 일반 사범들과 같은 수준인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로 늘리는 협의를, 그 협의를 지금 당장 좀 시작해 주시기를 우리 국회의원들께 바라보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신상훈 전 도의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MBC 경남 좋은 아침도 여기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내일 아침 여덟 시 반에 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